자, 오늘은 오십일 기부터 육십 기까지 스페셜 라벨, 어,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자, 해변의 웨딩마치 세트 중에서는 지금 여기 보시면, 어, 비싼 친구가 딱 보이는데요. 요거 모자, 화관류가 진짜 없었거든요. 공용이라서 남자 여자 다 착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하늘바다, 구름바다 세트 보시면 요렇게 남자 여자 나눠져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구름바다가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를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당시에 출시되었을 때 가격이 생각보다 비쌌어요. 인기도 많았고 떡상하겠지? 하고 이제 묵은지를 해놨는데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민들레라고 있지 않겠습니까? 이전에 그 민들레 다음으로 이런 느낌으로도 나온 친구라 가지고 요것도 나름 꽤 오르긴 했습니다. 근데 엄청 비싸진 않아요. 그 다음에 웨딩 로퍼 펌프스, 뭐 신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뭐 오르진 않았고요. 그 다음에 방울방울 요 친구 망토. 이 중에서 가격이 오른 친구는 모자가 좀 많이 떡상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펙트입니다. 요렇게. 의자입니다. 웨딩 아치 요거 의자 교불이고요. 요렇게 여기 앉아있는 친구가 이게 내 캐릭터고, 이 남자친구가 여기 앉아있잖아요. 어. 그리고 여자친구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택할 수 있었어요. 곰돌랜드 같은 경우에는 요 친구는 생각보다 전체적으로 가격이 많이 안 올랐어요. 나름 귀여운데 저는 요거도 또 요것도 귀여워가지고 오르겠지 했는데 요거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습니다. 나들이 남자 여자 나눠져 있고 바지, 치마 이렇게 되, 되어 있는데요. 어, 요것도 그렇게 인기가 많지는 않아요. 요것도 거-, 경매장에서 한 사억에서 팔억 사이 정도? 요거 인기 별로 없어가지고 피스하시면 다 재료로 많이 넣었어요. 곰돌 운동화 공용이고, 그 다음에 소풍 가는 날 이펙트, 이 친구도 가격대 얼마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펙트 보여드리면 이렇게 귀여운 곰돌이가 되어 있습니다. 파스텔 톤이죠. 요 의자입니다. 요 분수대, 저희가 이것도 제가 가지고 있는데 요거 귀여워요. 분수대 이렇게 일단 앉아있으면 약간 어그로 끌기 좋거든요. 분수대 이렇게 와리가리 하면서. 어, 요거는 제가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진짜 인기 없었던 친구인데 금빛 기억이라는 이 모자가 골무라고 그랬거든요. 요게 많이 올랐습니다. 생각보다. 사람들이 욕 엄청 했던 그런 모자였는데, 그다음에 금빛 망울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깊은 밤 달빛, 깊은 밤 달빛, 남자 여자 나눠져 있는데요. 이것도 치마 바지로 나눠져 있는데 이 친구들은 지금도 가격이 얼마 하지 않고 당시에도 다 재료로 그냥 다 넣, 넣었던, 보통 한 십억 미만에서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별로 안 비쌉니다. 자, 요 친구 금빛 자장가. 와, 요게 많이 떡상했는데요. 요 금빛 자장가가 달 모양의 이제 별, 별, 달 이렇게 해가지고 노란색 계열 무기다 보니까 요거 이제 이펙트가 되게 화려합니다. 그리고 금빛 디딤새 공용 신발이고요. 저는 금빛 울림 이펙트 보이십니까? 요거 요거 제가 홍보 많이 해드리는데 요거 안 올라요.
자글자글하게 이런 표현이 되는데요. 이거 생각보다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펙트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이렇게 약간 은하수, 금빛 물결 은하수를 이렇게 건너다니는 듯한 느낌이 나죠? 이 친구. 공중 누각의 주인. 화려하죠? 전체적인 캐릭터가 잘 보이지는 않는데 애초에 화려한 성이어가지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교불입니다. 이것도. 자, 이 친구 딱 보면 가격이 정말 비싸 보이는 친구 딱 하나. 요 친구입니다. 지금 남자친구가 지금 입고 있는 거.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모자는요, 지금 많이 올랐어요. 이게 여러분들 이거 왜 쓰냐. 당시에 왜 이게 평이 안 좋았냐면 이전에 있던 친구가 쫑긋쫑긋이라는 아이템이 있어가지고 그 친구에 비해서 캣다이아가 너무 약간 너무 투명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인게임에서 이걸 장착을 했을 때 잘 안 보였어요. 그리고 헤어들이 당시에 이때, 이때 지금 보시면 이천십칠 년이잖아요. 나왔던 헤어 라인들이 다 허여멀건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캣다이아가 다 묻혔습니다. 그러니까 진한 친구들이 아니라 다 허여멀건했어. 그래서 티가 안 났습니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안 올랐었고요. 가격 평이 되게 안 좋았어요. 사람들이 이거 왜 먹히냐고 욕 많이 했던 케이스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몇 년 후에 헤어들이 좀 진한 색감들의 라인들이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많이 떡상했었습니다. 타미노 아리아 보이시죠? 자, 타미노 아리아하고 파미나 아리아. 타미노 아리아는 당시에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었고요. 이게 너무 인기가 많다 보니까 그에 비해서 탐, 파미나 아리아가 인기가 별로 없었습니다. 약간 좀 애매모호해가지고 치마 길이가 약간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움푹 살짝 빠져있잖아요. 요런 부분 때문에 약간 좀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요 친구는 별로 인기가 없었었고요. 자, 그리고 매혹 플루트, 어이구, 무기가 매혹 플루트가 나왔는데 요거는 당시에 그래도 나름 찾으시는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그 다음에 음악의 계단 신발 공용이고요. 요렇게 대망의 망토. 자, 마법 악장인데 정말 당시에도 인기가 많았는데요. 저 이거 진짜 많이 오를 줄 알았거든요. 뒤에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배경이 약간 반딧불이들처럼 이렇게 막 날아다니거든요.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나옵니다. 이펙트, 이렇게 점프 이펙트. 플루트 자체의 무기가 이렇게 음표로 해가지고 어, 우리 악보같이 딱 표현이 되거든요. 환상 아리아 세트, 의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인형의 꿈 지금 굉장히 많이 찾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냥 모든 아이템이 혜자라고 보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나마 비교적 모자가, 가발류가 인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보시면 이 친구 공용이라서 남자 여자 다 장착이 가능했고, 요건 이제 가발이에요, 여러분. 자, 갓 한벌옷 나왔습니다. 인형의 꿈. 특대 사이즈 와이셔츠라고 이제 잡로얄 그 친구가 이제 한 사억 오억 정도 막 비쌀 때는 십오억 할 때 요 인형의 꿈이 그때쯤에 출시가 됐어요. 지금 현재 거래가로 세 자릿수. 굉장히 비쌉니다. 인형의 꿈. 한 벌당 백억이 넘어가요. 비싼 곳에서는.
자, 그리고 나도 데려가 요런 인형류 같은 게 또 같이 나왔는데요. 요 친구가 가격이 현재 한 십오억에서 한 삼십억까지. 요 친구는 왜 올랐냐면 그 이번에 비티에스 패키지로 나왔었잖아요. 그 스완드림 세트 거기 한벌옷 이잖아요. 그거랑 또 잘 어울린다는 평이 많아가지고 요 친구 나도 데려가 찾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요. 자, 그리고 신발이 갓갓 가시죠. 네, 제가 버릴 게 없다고 말씀드리지 않았겠습니까? 신발이 비쌉니다. 반쪽 붕대. 지금 거래하시려고 하면 세 자릿수예요. 두 자리 후반대나 세 자리 정도에 되는데 무조건 묵은지 해야 됐던 친구였는데 그때 재료 넣으셨던 분들은 눈물 흘리고 계실 겁니다. 아, 그리고 비교적으로 많이 안 오른 친구가 요 친구예요. 꿈의 속박. 요거는 어, 오억에서 십억대 정도. 네, 무기가 왜 비티에스 세트랑 잘 어울린다고 말씀드리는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보상 같은 경우에는 의자를 줬는데 보시면 요렇게 우리 아까 나도 데려 그 인형이죠? 인형이 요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요렇게. 아, 여러분들 요 친구도 요거는 여러분들 당시에 별로 인기가 없었어요. 자, 안개비 몽몽하고 발그레 몽몽인데요. 이제 남자 캐릭터로 까시면 안개비 몽몽이 나왔고 여자 캐릭터로 까시면 발그레 몽몽이었어요. 요거는 한 십억대 미만에서 구매를 할 수 있고 조금 비싼 데는 이십억 정도 안팎 정도 거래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별로 안 비쌉니다. 이거. 자, 요 친구가 많이 올랐습니다. 폭은 안개비하고 폭은 발그레. 요 당시에 인기 별로 없었어요. 이억에서 삼억 정도 거래가 됐고요. 폭은 안개비, 폭은 발그레 사십억대에서 육십억까지 다양하게 거래가 되십니다. 자, 요 친구, 그렇죠. 고구마가 히트입니다. 요 친구 달달 포근. 와, 요거 지금 겨울 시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달달포근 요거 처음 나왔을 때 무슨 평이 있었냐면, 아, 뭔 이런 무기를 내보냈냐. 어? 고구마, 고구, 웬 고구마? 이러면서 막 묵은지 했던 분들은 정말 돈 많이 버셨죠. 보통 한 사십억, 오십억대 구매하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서버마다 달라요. 자, 그리고 포근 부츠. 요거는 뭐 인기 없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포근 퐁퐁 이펙트. 요 망토인데 보시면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나와요. 이제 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이펙트가 이렇게 고구마 한 입 베어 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비싼 친구는 이 달달포근 무기와 포근 안개비, 포근 발그레 이렇게 가격이 비쌉니다. 고구마를 먹고 있습니다. 이름은 사이좋게 먹어요. 교불짜리고요. 또 겨울 시즌이라고 말씀드렸죠. 눈보드레 세트, 오십칠 기 눈보드레 세트. 약간 겨울왕국 느낌이 좀 나죠? 공용입니다. 남자 여자 동시에 같이 장착할 수 있는 모자고요. 그다음에 눈꽃송이 코트 남자 여자 나눠져 있는데 어, 남자 여자 나눠져 있긴 한데요. 보시면 별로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남자 여자 나눠져 있는 게 여기 보시면 살짝 여기 끄트머리에 조금 달라요.
눈을 크게 뜨고 보셔야 돼요. 예. 눈코송이 코트 남자 여자 나눠져 있고, 어, 지금 거래하시면 이십억대, 삼십억대 정도 거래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좀 싸게 사시는 분들은 더 싸게 살 수 있어요. 무기, 눈보들의 무기. 요 친구 이제 간간히 거래할 수 있는 가격대가 한 칠억, 팔억 정도? 그 다음에 눈보들의 슬리퍼 공용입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첫눈 오는 날, 어, 이거 비교적 요 친구가 그나마 가격대가 많이 올랐고요. 이때 당시에 제가 대리코디를 많이 해드렸는데 딱 두 가지였어요. 첫눈 오는 날하고 마법악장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이 나가지고 이제 그거 이제 케바케였거든요. 자, 그러면 이펙트 한번 볼게요. 이펙트는 요런 느낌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눈이 화, 와르르 내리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보상은 의자를 줬습니다. 계속 의자를 줬는데 서랍 속 얼음나라라는 의자를 줬고요. 이렇게. 설 패키지 약간 느낌으로 같이 나왔던 아이템인데 요거 보시면 봄 느낌으로 많이 나와줬고요. 아까 겨울 느낌이었고. 네. 자, 매화 조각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솔직히 저는 요거 나왔을 때 엥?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거 그 매화꽃 느낌을 내려고 이런 식으로 냈던 것 같아요. 당시에도 사람들이 다 재료로 넣었고 평이 좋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매화꽃 자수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여러분들 스트로베리 봉봉 라인에 있는 모자 있는데 그 친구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어, 재탕 아니냐라는 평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하야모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하지만 요것도 나름대로 레이스베리랑 좀 다른 느낌으로 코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채운매화, 고운매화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요. 지금 현재 가격 많이 올랐습니다. 나름 많이 올랐어요. 들어간 기간에 비해서 많이 올랐습니다. 이 친구. 그 다음에 아라매화, 무기. 요거는 별로 안 하는데 그래도 요거 은근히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조, 어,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지금 바닥에 좀 끌고 다니는 듯한 느낌이 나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워요.
보드 스트리담님 안녕.
꽃길 신발입니다. 남자 여자 나눠져 있어요. 보시면 남자 거가 좀 더 진해요. 꽃길 여자 거는 핑크빛이 좀 돌아가지고 그런 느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망토 매화 향낭이라는 망토고요. 매화가 주변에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있어요. 근데 이게 좀 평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 왜냐면 약간 좀 지저분하다는 느낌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무기 이펙트입니다, 여러분. 무기가 요렇게 나와요. 무기 이펙트 굉장히 예쁘죠? 자, 오십팔 기 보상 매화 꽃그늘 의자고요. 보시면 이렇게 매화 가지에 나무에 앉아가지고 요렇게. 어. 자, 요거 이제 또 봄, 봄이니까 또 개나리 느낌이 나는 스라벨 세트가 또 나와줬는데 딱 봐도 귀엽잖아요? 이 친구. 당시에 나왔을 때 인기가 많았어요. 자, 꼬마 크레용 캡. 요거는 처음에 한 들어간 지 한 일 년까지는 가격이 얼마 하지 않았는데 요즘 이게 많이 올랐더라고요. 꼬마 크레용 캡. 그 해살려 꼬리 라인이랑 요즘 노란색 계열로 약간 어울리게끔 코디할 수 있는 귀여운 친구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알콩 계란 과자, 달콩 계란 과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백 달린 친구들은 가격이 많이 오른다고. 달콩 계란 과자 같은 경우에는 백이 달려있어요. 작은 미니백. 그리고 남자 거 섭섭해 하실까봐서 끈이 달려있잖아요. 이거 모르시는, 왜 이게 끈이 달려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게 백팩이에요. 우리 이 친구가 이제 요렇게. 그래서 여러분들 끈이 있는 거예요. 요거 지금 거래하시면 삼십억, 사십억 정도의 거래할 수 있어요. 좀 더 싼 데는 이십억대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꼬마 크레용 무기 보시면 크레파스 딱 들고 있잖아요. 크레용, 크레파스. 기존 무기들은 다 왼손에 들고 있어요. 보통 무기들은 다 왼손에 쥐고 있는데 크레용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한 케이스로 오른손에 들고 있습니다. 함부로들이 가려지는 경우가 많은데 약간 두 손 무기 끼시는 분들이 나쁘지 않은 어, 캐시 아이템이에요. 꼬마 크레용 같은 경우에는. 자, 그 다음에 꼬마 크레용 구두 공용이고요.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꽃밭. 어, 요거는 이제 인게임에서 보시면 나쁘지 않아요. 꼬마 크레용 이펙트 이렇게 지금 쥐고 있는 거 보이시죠? 두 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굉장히 귀엽잖아요. 이게 우리 어, 어린 친구들이, 어린이들이 이렇게 그림 그린 듯한 느낌이 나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의자 보상입니다. 아, 요거 다 키, 키 재는 기린 이런 식으로 지금 미끄럼틀을 타고 있네요. 오, 여기 병아리들이. 이름은 무럭무럭 자라요. 다람이 뽀삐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기 다로미라는 애가 이거 스토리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요거 이제 판타스틱 테마파크 하다 보면 이 다로미가 다담지한테 고백을 하려고 그래요. 요거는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서 동물기들은 많이 오르는데 요 친구는 그래도 동물기라는 장점에 비해서 생각보다 가격이 많이 안 올랐습니다. 이 친구는. 요 우비류는 색깔만 다르게 나왔다는 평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게 가격이 비싸지 않아요. 막 봄빛 우비도 있고 우비류가 되게 많아요. 메이플 인게임에서 우비류가 되게 많거든요. 요거 이제 다람이 봄비 같은 경우 요것도 어, 색깔만 다르게 나왔다는 평이 왜 많았냐면 이제 요거 라인 전에 나왔던 친구들이 이슬비 우산이라고 있어요. 요 친구 지금 보이시죠? 요거랑 요거랑 어, 우리 토벤이 지금 보이잖아요. 그죠? 요거를 이제 색깔만 다르게 나왔다는 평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다음에 장화, 빗방울 장화, 여기 파란색. 자, 그리고 크림 퐁당 다람꼬리. 지금 이 친구 거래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이거 인기 많아가지고. 크림 퐁당 다람꼬리 같은 경우에는 캐시샵에 거래되는 다람쥐 꼬리가 따로 있어요. 그거랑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인기가 별로 없을 것 같아 보였었는데 좀 더 이제 좀 포근한 느낌이 좀 더 나왔고요. 어, 기본 다람쥐 꼬리는 캐시샵에 판매하는 거는 좀 더 작고 진해요. 어, 소년 단원, 소녀 단원 그런 라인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랐죠, 이 친구. 맞습니다. 모든 부위가 남녀 공용이라고 써져 있고요. 비가 딱 빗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죠? 이런 느낌 나오고요. 퐁당, 봄비 오는 날, 교불짜리입니다. 네, 일단 요렇게 육십 개까지 다 살펴봤고요. 이곳은 네이버 블로그 혜교다이어리라는 곳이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네이버 블로그에 혜교다이어리라고 검색하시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